제가 이제 마음이 편한 부분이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은 오는데 그리고 가는데 시간을 빼는 것 자체도 힘들긴 한- 하고 재정적으로도 이제 진짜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이렇게 여성분을 만나고 연애할 때 쓰는 돈이 부담이 안 된다라면 그건 거짓말입니다. 부담이 안 될 분들도 분명히 있으세요. 여기에서 제가 봤던 분들, 이 커플이 되신 형님들 봤을 때 이제 경제적으로 풍요, 풍요로운 분들이어가지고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 자신감이 이제 많이 생긴 게 여기에서 성혼비를 안, 받, 안 받기 때문에 몇천만 원의 성혼비를 아껴서 이제 비행기라든지 이제 데이트하는 비용 이걸 갖다가 성혼비를 안 받으시기 때문에 투자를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도 부담이 전혀 안 됩니다.
음.
마음적으로 너무 편안해요.
네.
그 부분이 최대의 장점입니다.
네.
재정적으로도 이렇게 도와주시고, 그리고 만남을 도와주시고, 이 멘탈을 잡아주시고, 이 세 가지 부분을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곳은 없습니다.
아. 네.
없어요.
박수를 한번. 진짜 이게 박수가 나옵니다. 우리 만남의 모토를 정확히 이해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성혼비를 안 받는 이유는 두 분이서 이쁘게 연애하는데 사용하시면서 서로를 알아가셔라. 그런 취지죠. 우리 만남 자체가. 그래서 성혼비를 안 받는 이유를 어, 우리 구독자님 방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진짜 이게 돌연변이 만남이죠. 이게 아무도 이런 거를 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. 프리미엄 업체에서나 볼 수 있는 여성분들, 그 이상의 여성분들을 성혼비가 아예 없는, 잘 되시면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돼요. 우리한테 줄 돈을 그냥 본인이 사용하면 됩니다. 언제? 연애할 때. 그죠? 예, 멋지신 말씀 감사하고, 앞으로 오시는 모든 분들도 그런 어, 목표를 가지고 오시면 만남이 잘 되실 것 같네요. 성혼비에 대한 그런 의심 이제 오늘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안 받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저희 러브링크 첫 커플 인터뷰 당사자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
음.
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.
예, 저는 사십 대 중반 이제 서울에 사는 사람이고요.
네.
단순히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이 시스템 자체가, 그러니까 제가 베트남 국제결혼도 이제 어느 단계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거기하고 확실하게 구분되고 이쪽에서의 시스템이 저하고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제 문의를 드리고 커플까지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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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번에 제가 만남을 진행해 보니까 준비도 많이 하셨고, 그리고 매너가 너무 좋으셨어요. 어, 좋은 매너와 준비성 그런 것 때문에 잘 되지 않으셨나. 사실 나이도 이제 거의 오십 가고 계시고, 외모적으로도 좀 평범하시고, 이게 뭐 그렇게 크게 저희가 막 잘나신 분들이 되는 게 아니라 진심, 이렇게 진심을 좀 보여주시고 매너 이렇게 보여주시는 분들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
러브링크 이렇게 오픈해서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어서 저희도 너무 또 행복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어, 우리 구독자님 베트남 경험이 있으시잖아요.
예.
현재 가셔서 어느 정도 성혼 전까지 경험담이랑 그리고 마지막에 스톱했던 그런 이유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뭐 베트남에서도 진행을 해봤었는데 그곳은 그러니까 처음에 가자마자 어느 정도 이제 뭐 한 일주일이라는 기간 안에 이제 여성을 초이스하고 대부분 알고 계신 예전부터 해왔던 그런 시스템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.
네.
첫날 비행기 내리자마자 하루 쉬고 맞선이 한 서른 명까지 진행되고 <laughs> 뭐 그 안에서 이렇게 초이스를 하고 여성이 이제 저를 선택하거나 제가 이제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뭐 합이 맞으면 거기에서 이제 결혼을 결정을 바로 뭐 이제 한다라고 보면 되죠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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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근데 그 단계에서 왜 이제 스톱을 하셨는지.
그러니까 제가 진행을 해봤을 때 이제 뭐 너무 그 부분이 급작스럽고 그러니까 혼돈이 오고 그리고 이게 맞나라는 이제 제 마음속에 이 불안함이 너무 많았죠.
네. 어. 어. 네. 그때 마지막까지 결정되신 분은 어떤 기준으로 좀 선택을 하셨어요?
뭐 베트남도 좋은 사람들이 분명 있죠.
네.
그리고 내 제가 이제 마흔 중반까지 살아온 인생에서 이렇게 뭐 사람을 대해보면 그래도 그 사람의 인성이 그래도 조금은 보이는 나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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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사람을 많이 만남으로 인해서 그 눈이 깨어나는 시기가 이제 다 사십 대라고 봅니다.
네. 네.
제 판단으로는 착하고 꾸밈없게 이렇게 대해주고, 근데 이제 제 마음속에 있는 불안함 때문에 이렇게 멈춤을 한 거죠.
네. 네.
네.
아무튼 그 멈춤의 선택이 저는 응원합니다. 응원하고 저희 쪽에 이렇게 그 이후에 다시 오게 돼서 러브링크 만남을 하셨는데 솔직한 저희 쪽 만남은 좀 어떠셨어요? 만남의 성격이나 저희 만남에 대한 느낌.
이제 제가 이제 태국에 와서 첫 만남을 한 분도 그렇고 두 번째 만남에서 커플이 된 분하고 이렇게 연결이 된 건데, 이제 첫 번째 만남도 그러니까 베트남과는 다르게 베트남은 어떻게 보면은 어, 그 서른 명을 뭐 십 분, 이십 분씩 보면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한 오 초?
네. 네.
오 초 정도 그냥 마스크 보고 느낌 보고 이제 괜찮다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그런 거였고, 여기 러브링크에 와서는 뭐 한 시간 정도 이제 식사하면서 대화를 운영자님이 도와주시니까 편안하게 이렇게 뭐 첫 번째 분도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.
네. 네. 네.
두 번째 만남에서 이제 커플이 된 이 여성분하고 이렇게 또 만남을 가지는 것도 한 시간 이상 대화를 해보면서 아, 너무 피드백이 좋다라고 그러죠.
아,
한마디 한마디를 정성스럽게 대답해주고, 그리고 오히려 저보다도 더 적극적이시고, 그게, 어, 너무 저한테는 이제 이 편안함으로 다가와서 계속 이제 이어가려고 합니다.
음, 아, 네. 베트남 쪽에 그 삼십 명 정도를 보면서 마치 이렇게 물건을, 이런 표현이 조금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실지 모르겠지만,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뭐 문신 있냐 없냐, 뭐 착해, 착해 보이냐, 그런 걸로 대부분 판단하고 결혼까지 가는 거잖아요.
<laughs> 예, 예,
저희 경험으로는 그런 것들이 그렇게 좋은 선택의 방법은 아니다. 시간을 갖고 서로 알아가는 기간이 진정한, 어, 좋은 만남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, 우리 구독자님도 오셔서 만남 끝나고 저랑, 저희랑 뭐 술도 한잔하고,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기존 커플이 또 데이트하고 있는데 같이 이제 좀 만나기도 하고, 어, 커플 되신 분도 두 커플 정도 실제로 보고 가시는데 다 출연자분들 이렇게 확인도 해보셨잖아요.
예, 예, 예.
좀 신기하지 않나요? 그 원래 영상으로 보던 분들이랑 이렇게 또 진짜 연애를 하고 이- 있는 걸 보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죠.
<laughs> 아, 그럼요.
네.
여기 시스템 자체를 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제가 느낀 부분, 그러니까 본인을 먼저 검증하고 오세요. 본인이 결혼에 이제 적절한 사람인지, 러브링크 운영자님이 여성분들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거주를 하시니까 베트남은 마담이 초이스에서 오는 여성들이 퍼센트라고 보셔야 돼요.
음. 음.
그러니까 업체에 등록이 되어 있고 그런 여성들은 거의 없고 마담이 데려오는 거기 때문에 업체는 그 여자를 모를 수 있어요. 러브링크는 운영자님이 옆에 이렇게 주위에 있는 여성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검증이라는 단계를 물론 이제 본인도 하셔야 되지만 이 운영자님이 그걸 검증을 확실히 하신 분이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시고, 두 번째는 연애할 수 있는 기간, 기간 자체가 이제 길기 때문에 베트남에 갔을 때에도 급한 마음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이 여성의 단점만 찾았습니다.
네. 네.
그런데 여기 와서 마음이 편한 상태니까 이 부분의 장점만 찾고 있다라는 게 이제 느껴지더라고요.
음.
이 시스템이 국제결혼에서 우리가 이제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하니까 좋은 만남이 이루어질 겁니다.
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이게 검증이라는 게 사실 저도 우리 출연자들이나 소개를 원하는 분들을 제가 검증한다기보다 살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보는 거거든요.
근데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있고 뭐 숨겨놓은 남편이 있고 그런 것들은 살면서 이렇게 속일 수는 없는데, 이 베트남 쪽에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막 삼 년 동안 살고 나서 그 여성이 알고 보니까 현지에 뭐 애가 있고 뭐 남편이 있고 뭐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너무 많이 겪었다 보니 그런 쪽에는 확실한 검증을 하는데, 사-, 이게 결혼이란 검증은 연애를 통해서 두 분이 맞는 거는 연애를 해봐야 하는 겁니다. 저희가 검증을 한다는 거는 그런 아주 결격사유, 여자가 이 결혼이란 도구를 통해서 이 남자를 속이거나 이게 한국에 가려는 목적이거나 그런 목적을 가진 분들은 저희는 없, 없는 것까지는 확실히 검증을 하는데, 어, 결혼을 가는 과정에서는 연애라는 거를 통해서 두 분이 맞는지 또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저희는 연애 기간을 필수로 가져야 되는 거고, 업체도 똑같아요. 사실 며칠 만에 결혼해서 돌아가도 몇 달 동안 여자 기다리는 건 사실 똑같습니다. 이게, 이게 빠른 줄 아는데 결혼이란 뭐 그 절차가 빨리 진행되는 거지, 남성분이 한국 돌아가서 또 대기 기간이 있어요.
예, 예.
그렇죠? 그 여성분들이 뭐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, 저는 차라리 그 기간을 서로 알아보는 연애 기간을 갖는 게 더 저는 합리적이라고 보는 거죠. 그 업체에 쓰는 그 고비용을 기간의 연애라는 걸 통해서 서로 알아가고 결혼을 하는, 하면 그 뭐 준비하는 것도, 저도 국제 결혼을 했지만 굳이 남한테 안 맡겨도 서로 연애 기간이 충분히 있으면 두 분이서 다 할 수 있습니다. 한국어 공부도 그렇고, 뭐 요즘 뭐 요리 공부나 뭐 합숙하면서 여러 가지 뭐 교육을 시킨다 하는데, 무슨 마르티즈도 아니고 그 교육을 사람을 그렇게 뭐, 뭐 배변 훈련도 아니고요. 그죠? 내 남자가 좋아지면 요리라는 것도 여자가 당연히 공부하게 되는 거고, 서로 문화 같은 거 자연스럽게 서로 익히는 게 더 그게 좋은 교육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당사자로서, 국제결혼 팔 년차 당사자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이번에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, 구독자님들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<laughs> 선배 만남자로서 이 오월 달부터 또 많이 오시거든요. 상반기 만남 신청이 거의 끝나가는데 그분들한테 좀 뭐 조언을 해주고 싶으시거나.
자신의 이제 외모를 조금이라도 가꾸고 오세요.
아,
그래야지 이제 사람은 인지상정이라고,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 이 이미지가 이렇게 좀 편안하고 그러려면, 그러면 이제 이 다이어트도 물론 하시고, 그리고 저 이 비비도 바르고 메이크업도 하고, 그리고 머리도 만지고, 처음 만나는 만남을 조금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거는 그런 마음가짐이라고 봅니다.
네.
네. 아니, 이번에 다이어트도 엄청 하고 오셨, 제가 사진으로 먼저 뵀는데 실제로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이게 살이 빠지신 모습을 몇 킬로 다이어트 하고 오셨다고.
이제 총 십팔 킬로그램를 뺐죠.
와, 발음 조심해야 되는데 십팔 킬로, 십팔 킬로, 어, 십칠 더하기 일.
십칠 킬로그램로 정정해도 됩니다. 오늘, 오늘 쌀국수 많이 먹어서 일 킬로그램 쪘을 것 같아요.
네, 야, 그 대단한 노력이십니다.
<laughs>
아무튼 그런 노력이 있으시기에 잘 되신 거라고 생각하고, 어, 영상으로 본 거랑 실제로 미팅을 해보니까 여성분들의 뭐 외모나 느낌이 좀 어떠셨어요?
뭐, 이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도 이제 만나시면 더 긴장되실 거예요. <laughs> 왜냐, 더 이제 빛이 나시고 아름다움이 느껴지니까 여성분들의 퀄리티나 이런 부분은 이제 운영자님이 이제 워낙 이제 눈이 높으세요.
네.
사모님을 보면, <laughs> 사모님을 뵈면 사모님이 너무 미인이시기 때문에 <laughs> 그 미인분을 매일 보는 분이시기 때문에 <laughs>
<laughs> 아, 네. 저희 와이프가 미인이라고 오늘 알게 됐네요. 우리 구독자님 오늘 알게 됐는데 아무튼 감사하고 좋은 말씀 감사하고, 저희 베트남에 있는 분들이랑은 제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비교하고 하면 안 되지만 레벨이 좀 다른 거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겠죠. 그죠?
예.
저희 출연자분들이. 근데 우리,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은 분 만나는 게 목표잖아요. 쉬운 분 만나는 게 아니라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은 또 그만큼 준비를 조금 잘 하시고, 그렇다고 해서 부자 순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. 우리 앞에 계신 우리 구독자님도 어렸을 때 운동을 오래 하셔가지고 이제 사업을 지금 막 이제 일구는 중이라 자산가도 아니시고 제가 기본 정보는 다 알고 있으니까. 그런데 뭐 돈이 많다고 해서 만약에 잘 되면은 우리 만남의 의미가 없겠죠.
예.
네, 이렇게 서로 만났을 때 연이라는 게 있으면 충분히 내가 생각지도 못한 좋은 여성분들을 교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잘 준비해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결혼하시면 이제 얼굴 노출하시는 거 맞으시죠?
<laughs> 예.
아까 약속했는데 우리 실시간 방송으로 축의금도 딱 모아가지고 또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.
그럼요. 예.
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좀 많이 이제부터 하려고 그래요. 예전엔 많이 할 기회가 있었는데 왜 그렇게 귀찮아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는 이런 좋은 말씀들, 필드에서 실제로 겪은 분들의 좋은 말씀들을 앞으로도 많이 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 오시는 분들, 그 신청하시는 분들 분명히 좀 의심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같아도 그러겠어요. 우리 구독자님도 좀 의심도 살짝 있었죠?
뭐 이제 저는 베트남을 경험을 해보고, 해보고 왔으니까 이제 알고리즘에 유튜브에 떠서 이렇게 시스템 자체를 보고 제가 결정하고 오는데 당연히 저, 저의 마음 한구석은 아, 똑같지 않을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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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뭐 여기, 여기는, 여기는 이제 너무 달라서, <laughs> 달라서 이제, 어, 이런, 이런 이 생각을 가지고 이- 있으신 분이 있다라는 게, 뭐, 저는 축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다르죠? 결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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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뭐 커플 되셨다고 성혼비나 다른 비용 요구하는 거 전혀 없죠.
아, 예, 전혀요.
그러니까 좀 그런 거 진짜 없냐고 자꾸 물어보지 마시고 이 영상을 좀 보고 이렇게, 아, 그래도 안 믿으시면 신청 안 하시면 되니까. 서로 안 하면은 너무 편한 거거든요. 저희야 이렇게 앞에 계신 우리 구독자님처럼 도움드릴 분들이 많으니까, 그러니까 의심하시는 분들은 어, 그 의심을 갖고는 오지 마세요. 그리고 저희가 이런 인터뷰를 하는 이유가 다 그겁니다. 실제로 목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고, 우리 구독자님 앞으로 행복만 있길 바라고요.
<laughs>
정말 이번 일정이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. 제가 보람을 느낀다고 하나요? 음, 내일 돌아가시는데 일정 잘 마무리하시고 마지막 악수 한번 저희, 네. 아, 트레이너 하셔가지고 이 힘줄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음, 예, 감사합니다.
이번에 감사했습니다. 네.